2017년식 올뉴말리부1.5 터보 차량입니다. 최종 테스트 주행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 문을 여는 느낌, 도어를 열었을 때의 느낌 한번 닫아볼까요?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쉐보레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설정을 들어가시면 아직 보증기간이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라 2017년식 올뉴말리부1.5 터보 차량입니다. 모든 상품을 완료 후 최종 테스트 주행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테스트 주행을 하기에 앞서 이 차량의 외관과 실내를 먼저 살펴보고 난 후 이 테스트 주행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블링 블링 깔끔하게 이렇게 광택까지 마무리된 올뉴말리부 차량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깔끔하죠? 광택과 클리닝 등을 모두 마치고 최종적으로 테스트 주행만을 남겨놓고 있는 이런 차량입니다. 자, 어떤 흠집이라는 부분, 이런 부분 전혀 현재 보이지 않고요. 저희 카카오모터스는 어떤 상품화를 하는 데 있어 이 원가라는 부분을 아끼지 않습니다. 원가를 아끼려고 하면 아무래도 이 상품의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제가 그런 것들을 용납을 못하기 때문에 어떤 상품에 있어서는 저희 울산차모아가 추천하는 이런 모든 상품들을 믿고 소비자분들께서 구입을 하시더라도 타시는데 아무런 이런 지장이 없게끔 제가 다 깔끔하게 완벽하게 이렇게 상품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타이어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앞 타이어 상태인데 앞 타이어 상태는 조금 아쉽습니다. 조금 아쉬워서 이건 제가 교체를 해 두도록 할 것이고요. 자, 뒷타이어는 뭐 아직 상당히 많이 남아 있죠. 거의 90%에 근접한 이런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범퍼, 어떤 이 램프, 흠집조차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입니다. 휠 역시도 관리가 제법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 라이트 부분 역시도 아주 깔끔하죠. 주간 라이트는 범퍼 하단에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자, 쉐보레 말리부 실내 옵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을 여는 느낌, 도어를 열었을 때의 느낌 한번 닫아볼까요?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어떤 이 걸리는 이런 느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상당히 부드러우면서도 묵직하게 이렇게 여닫히는 이 도어의 느낌이 상당히 좋고요. 자, 실내 역시도 이렇게 깔끔하게 변모를 하였습니다. 자, 상당히 깔끔하죠? 여기가 지금 실내이기 때문에 저희 매장 주차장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조금 어두운 감이 있습니다. 제가 후반부에 이 영상을 통해서 이 밝은 곳에서 촬영한 영상을 제가 추가적으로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할 것이고요. 오토라이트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옆으로는 헤드라이트 조사각, 높낮이 조절 장치가 전동식으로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1단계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가 딱 좋고요. 스위치들은 열선 시트를 기초로 오디오에 관련된 어떤 스위치와 이쪽은 크루즈 컨트롤을 사용하는 버튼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역시도 자, 이렇게 보시면 아주 깨끗하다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는 물론이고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를 지원을 해주고 있는 옵션이 상당히 좋은 이런 차량입니다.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보스 오디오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쉐보레 말리부 1.5 터보의 계기판, 다양한 이런 기능들이 담겨져 있는데 엔진오일 수명, 타이어 공기압, TPMS까지 장착이 되어 있죠. 평균 연비, 최고 연비는 22.7km까지 이렇게 찍혀 있고요. 아무래도 한 80에서 90km 정도 정속주행 시 이런 연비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모니터, 쉐보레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설정을 들어가시면 언어 설정, 발렛 모드, 라디오, 차량 설정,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모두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블루투스 이런 거는 당연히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차량으로 들어가서 편의사항 설정, 후진시 사이드 미러, 아래로 비춰주는 기능이죠. 후진 연동 사이드 미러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그런 기능을 끌 것이냐 킬 것이냐 이런 것들을 설정을 여기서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레인 센서 와이퍼 켜져 있고, 휠 스타트 어시스트 보통으로 제가 세팅을 해놨습니다. 하차시 편의 옵션, 이런 하차시 편의 옵션 같은 경우는 내렸을 때, 시동을 끄고 내렸을 때 의자가 뒤로 빠지는 이지 액세스라는 기능인데, 그런 기능을 사용을 할 것인지 아니면은 그대로 사용을 할 것인지 설정을 하는 것이고요. 다양한 기능들을 이곳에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홈으로 다시 나가서 오디오, 내비게이션, DMB 모두 이렇게 적용을 해주고 있고요. 오디오는 끄도록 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한번 틀어볼까요? 자, 내비게이션은 쉐보레 올뉴 카마로 SS 것과 동일한 내비게이션입니다. 자, 기어 노브는 이 아래쪽에 마련이 되어 있고요. 수동 모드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어떤 급경사 내리막을 내려갈 때 엔진 브레이크를 사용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이곳에 위치해 있고요. 전 후방 센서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차량에는 끄고 켜는 버튼이 이쪽에 마련이 되어 있고, 차량 자체 자세 제어장치 스위치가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 밖에 하이패스와 블랙박스 역시 충실하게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조수석, 도어 트림, 대시보드, 자, 이렇게 모두 깔끔하게 상품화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뒷좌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도어 역시도 여는 느낌이 상당히 좋죠. 레그룸은 상당히 넉넉합니다. 넉넉한 이런 실내 공간을 잘 뽑아내주고 있고요. 뒷좌석도 어떤 흠잡을 곳이 전혀 없는 이런 깔끔한 상태이고요. 자, 트렁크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스위치는 아마 이쪽에 위치해 있을 겁니다.
트렁크가 생각보다 넓습니다. 어떤 소나타와 K5와 비교를 했을 때 전혀 이런 꿀리지 않는 이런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쪽에 이렇게 마련된 레버, 양쪽으로 레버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레버를 당기게 되면 뒤에 시트가 누워지게 되죠. 조금 더 큰 짐을 실을 때 이 기능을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자, 스페어 타이어 공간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모두 깔끔합니다. 자, 스페어 타이어는 한 번도 안 쓰신 것 같아요. 신품 그대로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쉐보레 말리부 1.5 터보 주행을 했을 때 이 느낌, 이 차량의 하체, 엔진 미션의 전반적인 상태를 한번 점검을 하기 위해서 시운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7년식 쉐보레 말리부, 자, 테스트 주행을 짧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보증기간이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라 뭐 특별히 어떤 세밀한 이런 테스트를 할 필요가 있을까 싶습니다. 주행거리가 이제 막 46,000km를 간 넘은 보증이 남아있는 이런 차량이고요. 자, 울산 같은 경우에도 코로나로 인해서 이 가게를 하시는 이 사업장의 사장님들께서 문을 많이 이렇게 닫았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도 타격이 아예 없다고는 볼 수 없을 정도로 조금은 영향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말리부의 주행 느낌, 4기통 가솔린 1500cc 터보 엔진이죠. 최고 출력은 166마력, 최대 토크는 약 25토크의 성능을 내는 소형 이런 엔진이 장착이 됩니다. 1500cc라 하더라도 2000cc 자연흡기 노멀 엔진과 비교했을 때 출력은 거의 동일하고 토크 부분에서는 약 5토크에서 6토크 정도 앞서기 때문에 일반적인 2000cc 엔진과 비교를 했을 때 전혀 부족한 성능은 아닙니다. 출력은 비슷하고 오히려 최대 토크에서 앞서기 때문에 순수 이 가속하는 성능에 있어서는 노멀 2000cc 대비 말리부의 1500cc 터보 엔진이 성능이 조금 더 낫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현재 오르막, 이 구간이 상당히 긴 오르막 구간인데 가속 페달을 한 5분의 1 정도 밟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상당히 등판 능력이 우수하다는 것을 바로 느낄 수가 있고요. 현재 속도는 약 75km 정도 속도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저속에서부터 뿜어져 나오는 토크 덕분에 이런 오르막 구간에서 전혀 힘들이지 않고 적은 배기량으로도 충분히 이렇게 잘 올라가주는 성능을 내고 있는 것이 상당히 매력적인데요. 2000cc와 비교를 했을 때 어떤 세금 부분에서도 조금이나마 이점이 있고, 거기다 출력 또한 아주 넘친다라고는 볼 수 없지만 그래도 일상에서 타시기에 아주 충분한 이런 출력을 가진 만큼 여러모로 장점이 어필이 되는 이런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주행 느낌도 중형 세단답게 상당히 조용한 이런 방음 정도를 잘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시야도 아주 적당합니다. 너무 작지도 그렇다고 아주 큰 사이즈의 이런 사이드미러는 아니지만 주행을 하는 데 있어 후방 차량의 어떤 시야를 확보하는 데 있어서는 사각지대가 거의 없는 수준으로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1500cc 터보 엔진이 가진 장점이 한 개 더 있는데요. 2000cc 대비 아무래도 연비에서 이 downsizing의 엔진이 얹힌 만큼 연비에서도 이점을 갖는다라는 점. 현재 규정 속도에 맞춰서 현재 크루즈 주행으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리부의 주행 느낌, 현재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을 때 핸들 정렬 아주 정확합니다. 아주 정확하게 이렇게 쏠리는 거 없이 그대로 정상적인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떨림이라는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휠 밸런스 자체가 잘 맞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신차급의 이런 차량인 만큼 어떤 이 차를 가지고 가셔서 수리를 요하는 부분이 있거나 이런 부분은 특별히 없다라고 이렇게 단정을 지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쉐보레 말리부의 주행 성능도 대충 보았고요. 이 넓은 실내와 이 갖가지 옵션 갖출 것들을 두루 갖추면서도 넓은 공간과 그리고 1500cc의 배기량으로 인한 이점, 연비와 세금 등등 이런 것들에서도 장점이 아주 많은 중형 세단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희 카카오모터스는 여러분들께 이 방송 가격만큼은 인터넷가보다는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가격 대비 구성에서 상당히 돋보이는 올뉴말리부1.5 터보였습니다. 자, 그럼 외관을 소개를 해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